이천이십 년 어, 소띠분들 어, 운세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릴게요. 소띠분들 어, 삼재라서 다들 힘드신데 소띠분들이 우직할 만큼 참을성도 많고 그리고 강인하고 어, 뭐 의리가 많으신 분들도 많고 어, 솔직하시고 부지런히들 다들 사시고 지기를 싫어하고 조금 추진력은 있으나 좀 끈기가 부족하신 분들도 더러 있고요.
네.
어, 이천십구 년도에는 어, 재물운과 사업의 운이 어, 될 듯 말 듯 하면서 끊어지고 조금 재물의 운이, 금전의 운이 좀 막혀있는 분들이 어, 많으셔서 많이 좀 이제 많이들 힘드신 분들이 어, 조금 많으셨는데 이천이십 년 경자년이 되면서 어, 오월 달이 지나서면은 어, 조금씩 풀리기가 이제 시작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 금전의 운, 어, 직장의 운, 그리고 주변 관계들 이렇게 흘러간다는 점 좀 참고하셔가지고 어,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사 세 정축생 분들은 어, 이동운 그리고 문서운이 들어있어요. 어, 이동운, 문서운.
음. 네.
그래서 내가 타지로 이동을 하거나 이사를 가시거나 어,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어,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직장인 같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부서로 이제 이동을 하시거나 움직이시는 분들이 어, 많아질 걸로 보이고요. 물론 남자분들, 여자분들 어, 나이가 어리시다 보니까 이성관계, 이성 문제 이런 운도 반드시 이제 어, 들어오죠.
음.
들어오다 보니까 강하게 들어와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성에 대한 운이. 그래서 만약에 시험, 특히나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아까 이십사 세 정축생 분들은 어, 아까 제가 이동운이 들어있다 그랬죠.
음. 네.
이동이 됐는데 변동이 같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성으로 인해서 하고자 하는 일들이 틀어지고 맥락이 바뀌고, 어, 끊어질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 그런 점을 조금 유의하셔가지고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조금 뚝심 있게 밀고 나가셨으면 좋겠고, 어, 대인 관계에 있어서는 조금 많이 안 좋아요.
음. 네.
망신수가 들어있어요. 어, 망신수가 들어있다 보니까 어, 주변에서 어, 나는 어, 조금 외톨이가 될 수도 있고 어, 조금 창피할 일이 어, 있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특히나 대인 관계에서 조금 조심하셔가지고 어, 넘어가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음. 음. 아. 네.
삼십육 세 을축생 분들 이천십구 년에는 막혀 있었다면 어, 이천이십 년도에는 어, 재물운이 조금 트인다 그래요.
네.
어, 트인다고 하시고 좀 기회가 찾아오거든요.
음.
그런데 그 기회가 찾아올 때 내가 기회가 왔구나 하는 거를 어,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잘 모르죠.
음. 네.
하지만은 주변에서 어떤, 어, 이제 부탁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제의라든지 그런 게 있을 걸로 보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어, 우리가 물론 내가 금전의 운이 조금 틀어져 있고 신나는 일이 없고 금전의 운이 막혀 있고 재물이 어, 조금 이제 맥락이 흐름이 안 좋다 보니까 좀 다들 조금, 어, 이렇게 다운되셔가지고 어, 의기소침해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데 주변에서 이제 어떤 제안이나 어떤 부탁이나 들어왔을 때 그게 오히려 기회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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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기회라고 하시니까 잘, 어, 포착하셔가지고 기회를 좀 잘 잡고, 어, 넘어가셨으면 좋겠고, 단점이 뭐냐면 어, 다 좋지만은 특히 을축생 분들은 조금 안도하고 좀 안심하고, 아, 이제는 조금 풀리는가 보다, 이제는 조금 살만하다, 좀 괜찮아졌다, 어, 재물이 조금 들어오기 시작하네, 그럼 다음 달에 또 들어오겠지, 응, 들어왔네, 어, 그 다음 달에 또 들어오겠지, 어, 그러다 보니까 씀씀이가 조금 해픈 분들이 많아요.
어. 네. 음. 네. 어. 음. 음. 네.
그러다 보면 또, 어, 나는 뭐 했지? 어, 자기가 한 건 생각은 안 하고, 아니 운이 왔다고는 했는데 내가 뭐 했지?
네.
어, 이러신 분들이 많았어요.
음.
좀 씀씀이에 조금 관리를 특히나 이천이십 년도에는 조금 잘 하셨으면 좋겠다.
음. 네.
재물의 운이 풀리긴 하지만은, 아, 그런 걸 좀, 어, 말씀드리고 싶겠고, 사십팔 세 계축생, 어, 소띠분들 나아지기는 해요.
음. 네. 네.
나아지기는 하거든요.
네.
분명히. 아쉬웠던 게 이천십팔 년도에도 그랬고 이천십구 년도에도 그랬고 노력한 만큼 결과물이 없는, 어, 해운년이 아마 계속 되셨을 거예요.
어.
내가 계속 마이너스였다면 계속 이제, 어, 조금 일들이 꼬이고 막히고 이제, 어, 서로 이제 금전의 운이 안 좋다 보니까 막기에 급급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막아야 되고 이런 형국이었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몸으로서 직접적으로, 어, 실감을 하거나, 어, 체감을 하실 수는 아마 없으실 거로 봐요.
네. 아, 네.
하지만은, 어, 반드시 나아지기 때문에, 어, 적극적인 사고가 조금 필요하겠고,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말 중요하셔야 될 거, 이동 변동을 절대 주시면 안 돼요.
네. 음.
얘가 조금 이러다 보니까 안 좋아서, 저러다 보니까 안 좋아서, 물론, 물론 옮기셔야 된, 되는 분들도 있겠죠.
아. 네.
하지만은, 어, 그런 분들 이제 내가 제가 아까 맨 첫 편에, 어, 재물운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조금 도움이 되신 소품을 이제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어, 그런 분들 조금 참조하시고 같이 보시면서, 어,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하지만 절대 이동 변동은 좀 주시지 마라.
음. 음. 네. 어.
오히려 나한테 안 좋은 작용을 분명히 할 것이다.
음.
어, 그리고, 어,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속아서, 어, 손해를 보고 넘어가고, 이게, 어, 썩은 동아줄인지 아닌지 모르고 일단 급하다 보니까, 어, 일단 당장 어렵다 보니까 먼저, 어, 선뜻, 음, 그 이제 어떤 행동을 하시고, 어, 그런 분들이 더러 이제 있겠는데요.
네. 어. 음. 음.
주의하시고, 어, 넘어가셨으면, 음, 좋겠습니다.
음.
육십 세 신축생 분들, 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요. 특히 이제 삼시세끼 먹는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어, 한숨을 돌리는 시기예요.
어. 어.
아, 이제 조금 잘 되는구나.
네.
어, 이제 내가 노력했던 게 좀 결과물이 보이는구나. 음, 이런 한 해거든요.
음.
그래서 재물의 운이 서서히 이제 돌아와요. 서서히가 빠르게끔, 어, 서서히라 하더라도 조금 빠르게끔, 어, 돌아오다 보니까 나루터에서 강물이 조-, 이제 고요한데 가만히 떠 있는 배였다면 이제는 이제 설렁설렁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데 조금 빠르게끔, 발빠르게끔 이제 금전의 운이 조금 흘러갈 거예요.
음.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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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어, 부동산 같은 거 있죠.
음. 네.
어, 집을 파시는 분들, 어, 가게를 이제 어, 내놓았는데 다 계속 안 나가고 연락은 없고 이제 무슨 사람이 왔다 하지만은 그냥 뭐 쑥 둘러보고 나가고 이런 분들은 어, 신축생분들 마찬가지 매매 운서의 운도 이제 풀리기 시작을 해요.
어. 네. 어. 음.
그렇지만은 소띠분들은 대체적으로 주변 사람들, 다른 사람들, 음, 훼방꾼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음, 오히려 다들 어렵다 보니까 어, 주변에서 나를 어, 아닌 말로 좀 포장을 해서 어, 말을 하거나 아니면 주변 사람 때문에 좀 마음 상할 일이 있거나 어, 그런 일들이 어, 물론 좋지만은 어, 금전의 운은 풀리고 매매의 운은 풀리지만 어, 주변 관계에 있어서 조금 틀어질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어, 그거 좀 유의하시고 어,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흔두 살 기축생분들, 나쁜 해운년은 아니지만요.
네.
그렇지만 좋은 해운년도 아니에요. 정말 좋다 이것도 아니고 정말 나쁘다 이것도 아니고 그냥 평탄하게 흘러는 가실 건데 어, 자식으로 인해서, 자손으로 인해서 큰 골치를 썩을 일이 어, 반드시 있을 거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조금 잘 유념하시고, 왜 어, 삼재라서 안 좋은가? 어, 운이 안 좋아서 안 좋은가? 그게 아니고 그런 운이 어, 반드시 끼어 있기 때문에 유념하시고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어, 특히나 이제 일흔두 살 기축생분들 음력으로요.
네.
어, 음력 생일로 어, 유월달, 그리고 시월달, 십일월달, 어, 십이월달 해당되시는 분들은 특히 조심을 하시는데, 이분들은 특히 반드시 질병이 따를 건데요.
네. 네. 음. 어. 음.
고혈압, 어, 신장질환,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비뇨기과 어, 질환을 어, 유념하시고 좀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어, 삼재다 보니까 물론 안 좋은 분들도 있고 뭐 이제 좋은 분들도 있고, 어, 나는 삼재가 와도 뭐 그냥 잘 넘어갔는데 이런 분들도 있고, 그건 당연히 그러겠죠.
어. 음. 음. 네.
음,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이제 이제 나이대별로 설명을 드린 거니까 좀 참조하셔가지고 어, 좋은 건 좋게 받아들이시고 안 좋은 거는 조금 이제 피해 가시라고 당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네.
예, 고맙습니다.